우리 홀로라이브 가챠. 그러니까 확률이 아무튼 영 점 육 퍼센트, 우사다 페코라 영 점 사 퍼센트, 이거 두 개를 노리고 있는데 두 개 합쳐봐야 일 퍼센트밖에 안 돼. 근데 오십 가챠니까 하나도 안 나올 가능성도 있다. 첫날밖에 없네, 신캐릭터가 그게. 왜냐면은 이게 캐릭터마다 화급을 줘야 되기 때문에 바빠, 이벤트가. 갈 길이 멀기 때문에 하루만 하는 것 같아요, 신캐 화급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총 오십 가챠 할 수 있어요. 띠용. 뭐 별거 안 나올 것 같아, 근데. 왠지 기대가 안 돼. 어? 라미가 나왔어요. 이게 확률이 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잘 나올 것 같긴 했어. 띠용, 띠용, 플루르, 시엔 플루르, 위르 플루르, 기간테스코마노, 두둔. 좀만 모으면 한 번 정도는 더 할 수 있겠다. 아, 그리고 홀로라이브 콜라보는 비-, 그 브금이 저작권이 걸리는 브금이 워낙 많아가지고 아마 이제 본 맵에 가서 뭔가를 하면은 다 저작권에 걸릴 가능성이 커. 세 번째. 아, 그래도 무지개 한 번 정도는 뜨고 끝나는 게 도리상 맞지 않나 싶은데 무지개 하나는 주고 가라. 적어도. 적어도. 네 번째. 그렇지. 아, 이랬는데 두 개 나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기간테스코마노. 어? 라미. 일단 멈췄어요. 과연 새해 운수. 아, 신난다. 야, 신난다. 아마네 까나따다. 헤이 헤이. 홀로라이브 사기생이래요. 더블 제트 같은 걸로 무지개 나오지 마라. 마지막 가챠.
라미 세 번째 나왔어. 이십오 퍼센트 맞아? 좀만 더 하면은 한 번 정도 더 할 수 있을 것 같고. 같이 한번 하고 갈까요? 중간에? 여기서 하면은 바로 저작권 걸려버리니까 울창산에 와서 합시다. 어, 하는 김에 기도 한번 드리고 가서 할까? 가자, 가자. 이게 오늘의 마지막 가차일 것 같은데? 갑시다. I'm so mad. 아, 안 나올 것 같았어. 하지만 금색에서 나올 수도 있다는 거. 내가 금색에서 저번 이벤트 때 울트라제트 두 번 나왔거든요? 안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안 나와버린다는 거. 온 김에 낙신이나 잡고 가야겠다.
これはまさか。これはまさか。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갈게요. 안녕.